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 다른 민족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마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그러니 그들을 닮지 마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늘에 계신 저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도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저희를 악에서 구하소서. 너희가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용서하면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5장부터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이 말씀을 편집해서 이 마태복음 사가가 이렇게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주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구약의 어떤 계명과 법을 새롭게 해석한다기보다도 원래 이 계명, 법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이 법 조항에 얽매여서 어떤 외적으로 드러나는 어떤 이 법을 지키고 안 지키고 그런 기준에서 예수님께서는 존재론적인 차원으로 이 계명을 새롭게 의미 부여를 하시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존재하시죠. 그럼 하나님은 존재자이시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들도 뭐예요? 존재하죠. 그러나 우리가 존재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진정으로 내가 존재하는 그 실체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존재자로부터 나온 이 말씀이 그냥 나에게 임하지도 못하고 그냥 소리로 그냥 스쳐가 버린다면 그것은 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느님께서 말씀을 듣지 못한다면 어떤 의미에서는 영적인 차원에서 보면은 나는 이 자리에 존재로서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하나님의 그 말씀하시는 그 주체로부터 나온 그 마음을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어요. 어떤 말씀, 이 글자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가 어떤 때는 성서에 대한 주석서도 읽고 어떤 공부도 해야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말씀의 본질은 생명입니다. 이 생명력을 내가 느끼지 못한다면 그것은 어쩌면 그냥 한갓 소설에 적혀있는 글자와도 별반 차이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오늘 예수님께서 다른 민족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마라 그랬어요. 빈말이 뭐예요? 빈말? 말은 분명히 하는데 그 안에 내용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빈말을 되풀이하지 마라. 그렇다면은 오늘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기도를 그들에게 이렇게 전수해 주시죠. 제가 왜 가르쳐 주시기도 했지만 전수해 주셨는가? 왜냐하면 이 주님의 기도는 주님이 하시는 기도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삶을 보면은 바로 이 기도문이 그분의 삶이셨어요. 기도 따로 내 삶 따로, 이것은 기도의 본질을 아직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 빈말, 아무런 안에 내용도 없는 말을 그냥 되풀이해서 계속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도 이 주님의 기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여러 강의나 또 어떤 책을 통해서 아시니까 그 전후로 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이 기도. 그렇다면은 다른 민족들처럼 빈말을 하지 말라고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는 빈말을 해서는 안 되겠죠? 그러면 빈말이 뭔가? 근데 이어서 그들을 닮지 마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이것도 지금 빈말과 이렇게 연관시켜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닮지 마라 하시면서 말씀하신 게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 단서를 우리는 왜 예수님께서 빈말을 말씀하시고 왜 이 말씀을 하시는가? 그럼 기도의 그 본질은 무엇인가? 우리 아버지께서는 내가 무엇을 청하기 전에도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대요. 그러면 우리가 기도를 할 때 하느님이 다 알고 계신데 내가 왜 기도를 왜 해요? 예? 이거를 분별을 잘해야 돼요. 많은 이들이 기도라는 것을 자기 원하는 것, 자기 원의를 바치는 것을 기도라고 생각을 해요. 이것은 기도의 한 부분일 뿐이에요. 더 본질은 하나님과의 그 관계예요, 관계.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가 필요한 것을 이미 다 알고 계신다면은 내가 정작으로 바쳐드려야 될 거는 뭐예요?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내가 깨달아야죠. 기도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은 일부분이라고 했죠. 기능적으로. 그러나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할 때 기도 안에 무엇이 담겨져 있는지. 그렇다고 해가지고 오해하지 마셔요. 여러분들 기도할 때 그러면 내가 지금 이 당장 이걸 기도해야 되는데 이게 필요한데 이걸 해결해 주셨으면 좋은데. 맞아요. 우리에게 필요한 거 또 구해야 될 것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기도를 해야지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셔요? 우리가 어떤 미사 지향이다, 자기 굴기도 해가지고 지향 적어서 그거 뭐 기도 바쳤다 해가지고 응답을 받은 경우도 있어요. 근데 내가 살아온 내 삶을 이렇게 보면은 내가 원한 것 이외의 것이 더 많이 이루어졌어요. 내가 이거 구해서 이것만 응답해 주시면 나는 아마 그것만 이루어지면 다른 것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할 때 내가 필요한 것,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을 그냥 하나님 앞에서 촛불 켜놓고 기도하는 사람은 아직까지 하나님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뭐예요? 신뢰의 관계가 형성이 안 되면은 내 것만 자꾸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안 그래요?
여러분들 중에도 뭐 결혼해가지고 애를 낳아 보신 분들, 또 그리고 저도 어렸을 때 집에서 아침에 일어났는데 머리 헝클어져가 제대로 씻지도 않고 그런데 배고프잖아요. 그러면 어머니 밥 주십시오 이래요? 어머니 밥 줘 그러잖아요. 엄마 밥 줘 그러잖아요. 우리가 어떤 때는 하나님의 존재, 그리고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의 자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안 그래요? 자녀들이 말은 안 해도 저 꿍꿍이가 뭔지 내가 저 애를 낳았으니까 알잖아요. 키웠으니까 알잖아요. 그것을 굳이 보면 뭘 이렇게 말해야지 그 알아들어요? 아니죠. 그런 관계에서 이미 일관되어 있기 때문에 통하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하고의 그 기도에 임할 때 이미 뭐예요? 신뢰의 관계. 골방에서 기도하더라도 나의 간구하심을 기억에 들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존재성, 그것에 대해서 내가 의식을 해야 돼요. 뭘 많이 양을 채워야지 들어주신다. 그거 자칫하다 보면 하나님께 바치는 게 아니라 어떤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 뭐예요? 우리 조상들 보면은 물 떠놓고 보면 달 보고 보면 계속 하면 뭐 뚫리겠지, 뭐 들어주시겠지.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셔요. 하나님은 인격적인 신이셔요. 우리가 기쁘면 함께 기뻐하셔요. 우리가 아프고 힘들면 하나님도 마음 아파하셔요. 인격적인 하나님. 나의 존재와 뗄 수 없는 그 존재하시는 하나님. 그렇다면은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그런데 내가 기도는 해야죠. 거기에 대해서 바오로 사도는 로마서 8장 26절에 내 안에 깊이 탄식하시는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셔요. 성령께서 내 안에 깊이 탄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내가 지금 현세적으로 일이 잘 풀리고 내가 해피해. 근데 하나님은 찾지 않아. 왜? 구할 것도 없어. 지금 나에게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으니까. 그러나 내 안에 성령께서는 깊이 탄식하고 계신 거예요. 왜? 나를 부르신 것은 현세를 위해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런데 현세적인 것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나를 지금 또 살게 해주시죠. 왜 그래? 내가 기도하지 않더라도 내 안에서 깊이 탄식하시는 그 성령께서는 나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의 자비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비를 구한다고 해서 하나님 자비를 베푸시는 게 아니라 내가 청하기도 전에 하나님은 나에게 자비를 베푸시리라. 늘 대기 중이셔요. 어떤 때는 그래요. 내가 현세적으로 병들고 어떤 큰 고통 중에 있을 때 내가 지금 아픈 것 같지만 내 안에 깊이 탄식하시는 성령께서는 내가 슬퍼하고 아파하는 것보다 더 아파하신 거예요. 왜? 나를 지으셨으니까. 그것에 대한 어떤 감각이 없으면 늘 혼자예요. 기도도 혼자서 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의 어떤 단계를 보면 관상기도 있죠. 관상기도 때 뭘 이렇게 청원하고 뭘 하나님께 뭘 기도의 내용을 말을 해요? 하나님과 일치되어 있는데 시공간을 초월한 그분 안으로 완전히 속해 있는데 거기서 내가 뭘 필요하고 이런 거 기도할 여유도 없어요. 하나님과 일치가 내 존재조차도 느끼지 못하는 그 순간 하나님과 완전히 하나 된 그 상태. 거기서 내가 더 이상 뭘 바랄 거예요? 하나님과 일치되어 있는데. 로마서 8장 27절에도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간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다 들어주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것은 당신의 뜻을 이뤄주시는 분이시죠. 근데 우리가 그래요. 그러면은 내 청원할 거, 내 구할 거 구해야죠. 중요한 것은 기도는 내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한다기보다도 하나님과의 그 관계의 숨이 트이도록 내가 깨어서 하나님의 옷자락을 잡듯이 하나님의 숨을 들이마시고 하나님께 나의 죄된 숨을 도로 내어드리는 그것이 기도의 본질이죠. 그래서 제가 예비자들 그 교리 가르치면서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런 비유를 써요. 금붕어가 아주 싱싱한 그 금붕어가 있는데 어항 속에 물이 맑은 물이 있어요. 근데 바깥에 이 물고기가 바깥에 있으면 살아요, 죽어요? 죽죠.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죽어요. 기도는 하나님의 생명의 젖줄이고 태이기도 해요. 결국 이 물고기가 살려면 내가 들어갈 수 있어요? 아니죠. 그것도 하나님이 들어서 그 금붕어를 어항 속에 넣는 거예요. 이 어항 속에 담겨진 물은 흡사 하나님의 현존과 비길 수 있어요. 하나님 현존 속에 들어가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그 금붕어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병들었는지 무엇을 보면 알아요? 그 아가미에 숨을 쉬면 뭐가 생겨요? 기포가 생기죠. 그것이 기도예요. 살아있음을 뭐예요? 그 기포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현존성에서 그냥 숨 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오늘 예수님께서 주님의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나서 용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결국 다른 사람을 용서하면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근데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않는다. 왜 이 말씀을 부연적으로 말씀하셨을까? 이것은 관계성의 문제라는 거예요. 내가 이웃과의 어떤 관계에 있어서 막힘이 있어요. 먼저 뚫어야 될 것은 뭐예요? 하나님하고의 관계예요. 하나님의 관계가 뚫리지 않고 그냥 이웃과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그것에만 계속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먼저 화해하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가 뚫리면 이웃과의 관계도 뭐예요? 자동적으로 뚫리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뭇 가장 중요한 그 계명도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해서 한 분이신 하느님을 사랑하라 그러죠. 이것은 하나님하고의 관계를 먼저 정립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우리는 오늘 일독서에 엘리야와 엘리사에 대해서 집회서에서 그들의 삶을 회고하는 그 글을 적었죠. 우리가 성경에서 나오는 이 인물들이 겉으로 볼 때 탁월하고 기적을 많이 하고 아주 위대한 일을 해서 그 성경에 나와 실렸겠어요? 엘리야가 450명의 그 바알 예언자들과 싸울 때 여러분들 얼마나 위풍당당하게 싸워요. 그에게 그 기도할 때 7번 무릎 사이에 그 머리를 박고 기도하자 비가 내리잖아요. 근데 저는 엘리야 기도는 할 수가 없어요. 왜? 머리가 무릎 속으로 못 들어가니까. 예. 아주 엘리야가 바짝 마른 사람 같아. 예? 그의 한 번의 간구함으로 비가 내리는 거예요. 그 엘리사도 나아만 장군을 요르단강 가서 7번 몸을 담그고 나오라고. 그래서 나병이 났잖아요. 능력이 있잖아요. 그 능력이 자기 능력이 아니죠. 하느님의 능력이죠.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이 결국에는 뭡니까? 그 사람이 인품이 좋고 뭐 재능이 많고 이렇다고 해서 성경의 인물로 나오는 게 아니죠. 그들은 온전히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원래 창조한 인간대로 회복된 자들이에요, 그들은. 그래서 제가 서울에서 어떤 모임을 가질 때 그랬어요. 성경 인물을 가지고 처음에 부르심 받았을 때, 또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고 난 다음에 그들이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신 게 아니라 부르셨을 때와 사명을 완수했을 때 사명을 완수한 것보다도 하나님의 부르심의 본질은 그의 존재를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알아들어야 돼요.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은 내 존재가 바뀌는 거예요. 그 전에 내 필요한 거, 내 원하는 걸 하는데 어느 순간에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이끄심이 영적으로 뭔가의 센스가 켜지면서 이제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고 자신도 모르게 그렇게 기도의 지향이 변화가 일어나요. 그거는 자기가 노력해서 그래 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센스가 켜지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그에게 있어서는 지향, 원이 이것은 뭐예요? 예수님의 기도처럼 되는 거예요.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더 이상 더 이하에 기도할 게 없어요. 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나는 구원받으니까. 그래서 많은 이들이 이 기도에 대해서 많이 바쳐야 된다. 뭐 양적으로 바쳐야 된다. 예수님은 그러시죠. 빈말 되풀이하지 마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그래요. 그거보다도 뭐예요? 하나님과의 일치. 하나님의 숨이 내 안에 이루고 또 하나님의 숨을 바로 내 안에 탄식하시는 성령을 통해서 나는 그 성령에 따라서 하나님께 토스해드리면 그것이 뭐예요? 순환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 내가 현세적으로 바라는 거, 구하는 거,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그거는 곁들여 다 들어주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시잖아요. 다른 성경 구절에 먼저 하나님 나라와 그 의로움을 구하여라. 나머지 것들은 곁들여 받게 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 그 의로움이 뭔지도 잘 모르죠. 왜? 내가 살아가니까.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 세우고 내가 그걸 내 의지로 이루는 삶을 살아가니까. 그러니까 기도도 자기가 하는 줄 알아요.
생명을 내신 분이 이 세상에서 행복하고 웰빙하면서 살아라고 하나님 모든 것을 구비해 주셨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해야 돼요. 그러나 영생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될 것은 나를 버려야 돼요. 내가 죽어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서 꿈틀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이 세상의 비전이 새롭게 펼쳐지는 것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눈앞에 보이는 이것에 연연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내 존재를 내어드리고 하나님이 쓰실 대로 나를 쓰시라고 온전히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의 삶으로 변화될 때 나에게는 엄청난 많은 기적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그러한 경지를 깨닫지 못하고 그리스도교의 이 복된 신분을 마음껏 활용하지도 못하고, 그래서 오늘 우리는 복음 환호성에도 뭐라고 그러놨어요? 우리는 성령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네. 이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하고 외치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것이 내가 뭐 교리 때 배우고 내가 상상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아니라 바오로 사도 말, 내 안에 부어주신 그 성령께서 나를 대신해서 신앙의 선물을 통해서 내가 감히 하나님을 뭐로 부른다고요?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된다. 이 신비를 깨달으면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유일한 한 가지, 하나님과의 그 관계의 회복에 먼저 내 마음이 갈 것이고, 기도 중에 주님 이 숨이 풀리도록, 뚫리도록. 그래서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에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들은 뭐래? 온갖 걱정, 재물에 대한 유혹, 그것으로 뭐가 막혔다고 했어요? 숨이 막혀버렸다. 많은 자녀들이 숨이 막힌데도 자신은 기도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숨이 트이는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이 미사 중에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